오늘은 파주 경의중앙선 야당역에 위치한 숯불 닭갈비집을 다녀왔습니다. 이름은 연화계라는 곳이에요. 내부에 들어오면 넓은 공간이 칸막이 없이 크게 마련되어 있고 자리마다 키오스크가 있어서 편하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주문한 메뉴는 32,000원 모듬이고요. 총 650g입니다. 두세 명이서 먹기에 부족함이 없고 가성비 있는 추천 세트인데요. 닭갈비 3종과 염통, 근위, 목살과 야채들이 모듬으로 나옵니다. 찍어 먹는 소스도 다양하게 나와 골라 먹는 재미가 있었어요. 반찬도 다양하게 나오는데 유자가 들어간 무생채가 기가 막힙니다. 영상 찍는 걸 깜빡하고 먹어버린 묵사발인데 중독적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봅니다.
넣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먼저 닭 목살부터 먹어봅니다. 치킨 먹을 때 목살 별로 먹을 게 없었는데 엄청 잘 발라놓았더라고요. 숯불이라 타지 않게 먹을 만큼 구워봅니다. 3,000원을 추가하면 이렇게 멕시코 느낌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또띠아에 살사 소스를 넣고 닭갈비와 함께 먹으면 닭똥집을 꼬치로만 먹었는데 이렇게 숯불에 구워 먹으니 색다른 느낌이네요. 손이 많이 가지만 이렇게 직접 구워서 더 소중합니다. 원래 껍질이 잘 타는데 여기는 화력이 적당해서 노릇하게 잘 익네요. 고추무치가 먹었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었어요. 상큼한 유자향이 가득한 무생채인데 개인적으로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이제 숯불 닭갈비를 먹어봅니다. 세 가지 맛으로 다양하게 한 장씩 들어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양념은 보통 태워 먹는데 여기서는 초보자도 잘 구울 수 있습니다. 다 잘 어울렸어요. 보통 외식하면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주로 먹게 되는데 요즘은 이렇게 숯불에 구워 먹는 닭갈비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아서 요즘 이런 집에 가면 대부분 성공한 것 같습니다.
또띠아에 싸서 먹어볼까요? 매콤한 타코 소스까지 곁들이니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살짝 숯불에 그을려야 훈연향도 올라와서 개인적으로 더 맛있더라고요. 시원한 생맥주가 생각나는 맛입니다. 시원한 마무리로 김치말이 물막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투다리에서 즐겨 먹었던 염통을 숯불에 구워봅니다. 양념도 달달하고 숯불과 만나 소주 안주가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파주 야당역에 위치한 숯불 닭갈비 맛집 연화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먹었던 가성비 있는 모듬구이를 추천드리고 야당역 3번 출구에서 도보로 방문할 수 있는 위치니 참고해주세요. 즐거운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맛있는 맛집 탐방을 해보았는데요. 다음에 더욱 힐링되는 여행, 맛집, 카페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브로의 힐링여행이었습니다.